대한항공 이천이십이 년도 일 분기 실적을 그 비행기 좌석당 throughput이라는 관점과 함께 예, 결과, 원인, 결과라는 그 논리를 분석해 보는 것으로 두 가지 예, 측면에서 주로 다뤄보는 것으로 그렇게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나와 있는 내용대로 어, 참조해 주시고요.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 음, 눌러 주실 것을 부탁드리고 또한 일 점 오 배속을 보시면 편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최근 아주 인기를 얻고 있는 우영우라는 드라마의 한 장면인데요. 어, 자폐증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제 변호사라는 특이한 어떤 그 콘텐츠를 가지고 드라마가 진행되는데, 에, 첫 재판에서, 어, 우영우는 피고인의 상해와 피해자의 사망 사이에는 인과관계가 없습니다라는 그 변호를 합니다. 아, 그래서 그 승소를 하게 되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 일반적으로, 어, 제가 알기로는 사회인문과학에선 사실관계 확인이라는 말들이 많이 그 회자가 됩니다. 아, 이것을 저는 이제 상관관계라고 인식을 하는 입장이고요. 이런 그 상관관계 논리를 가지고 문제를 그 설명하고 해결하려고 하는 거죠. 어, 이것 뭐 그것도 과학을 붙였으니까, 그러나 이제 그 과학 발전 단계 이 단계에 머물러 있는 수준이다, 이렇게 에, 보고 있는 것이고요. 어, 우영우는 재판에서 인과관계란 과학철학 논리로 한 단계 더 높이 풀어가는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인식을 해서 이 장면을, 어, 캡처해서, 어, 좀 비유를 해보고 싶은 것입니다. 에, 그 우리 그 분석 내용을 그 인과관계를 따질 때 effect, cause, effect에서 결과, 원인, 결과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데, 이것이 이제 그 앞으로 얘기해도 우영우, 뒤로 얘기해도 우영우라는 거하고 마치 그 비유가 되는 것 같기도 해서 뭐 재미삼아는 아니고요. 나름대로 그 의미가 있다 생각해 가지고 한번 그 소개를 해 봤습니다. 에, 또한 에, 그 TOC 경영의 그, 에, 전략과 전술이라는 어떤 그런 틀이라는 그, 어, 뭐라 볼까, 그 템플릿이 있는데 준비된 에, 회사가 수익성 있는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이, 이 순위로서 어, 재고회전 경쟁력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단계로서 알앤디 경쟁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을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는 템플릿이 뭐가 있겠냐 보면은 유사한 게 소매에서 에스엔티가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구축 지속 자본화라는 게 있는데, 에스케이유라는 가용성이 있는데 에스케이유라는 게 이제 skip, 아, stock keeping unit라고 해서 이 재고 보관하는 어떤 그 사이즈, 이, 이렇게 그 소매점에 예, 하는 그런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재고 회전 보험이 개선이라는 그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품 포트폴리오의 티피에스 개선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 티피에스라는 게 어, Throughput per shelf라고 되어 있는데, 이 shelf라는 게 이제 뭐 선반입니다만은 비행기하고 비유를 해서 여객 비행기라고 생각하면은 비행기가 한 번 뜨는데 그 좌석이 과연 얼마 차느냐, 아, 뭐 이런 거에 따라서 그, 어, 결국 그 이 좌석당 스루풋이 얼마나 이익이 나느냐, 아, 이런 관점에서는 참 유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그런데 아쉽게도 이제 그 다시 코로나가, 아, 변형 바이러스가 이렇게 그 다시 그 확산되는 바람에 이제 해외 여행은 이제 꿈을 못 꿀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거든요. 잠깐 그건 그렇고, 그래서 또 금일자 그 파, 그 미국의 그 씨디씨인가요? 그 파우치 박사 얘기로는 아무래도 우리가 이것을 그, 그 완전 극복은 못하고, 어, 같이 살아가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에, 그런 그 인터뷰 내용이 또 나와 있기도 합니다. 아, 어쨌든 그 이 원가 회계는 원가는 판매에 미치는 영향을 보지 못한다 하는 말도 좀 설명을 드리고, 기존의 원가 절차로는 사업의 중요한 매개 변수들을 계량할 수 없다는 것이다. 아마 그 티피에스라든지 그 에스케이유라는 것은 원가 회계에서는 음, 어떻게 그 이 도출해내기 어려운 그런 개념들이죠. 어, 그거를 무형의 것이라고 단언해버리고 그 실체의 영향을 계량할 수 있는 원가 절차를 개발하지 못했는 것을 꼭 숨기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다. 아, 이렇게 되는데, 에, Throughput 회계는 아주 그 티피에스라고 어, 선반당 그 스루풋이 얼마 이익이 나느냐, 예, 소매 회사에 이것을 그 적용해서 어, 좀 말하자면 음, 판매 역량을 미치는 그런 요소들을 그, 에, 그 발견해내고 그 다음에 그 적용을 하고 있죠.
원가는 미래의 판매와 현재의 판매조차도 원가 세계와는 관계가 없다. 그러니까 미래의 판매와 현재의 판매조차도 원가 세계, 원가 패러다임하고는 관계가 없다라고 어, 그, 그렇게 지금 그, 이 소개가 되고 있는 입장입니다. 어, 이렇게 이제 그 두 가지 측면을 미리 소개를 해 드렸고요. 어, 그 다음에 그 주가를 보면은 이만 오천이백오십 원으로서 이천이십일 년 말보다 사천백 원이 하락했는데, 에, 장부 가격으로는 백십칠 퍼센트로 아직 좀 예, 방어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긴 합니다만은, 어, 삼십 퍼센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시가총액도 일조 사천억이나 줄었고요. 오 퍼센트 이상 주주명을 보면 한진칼이 이십오, 이십칠 점 오칠 퍼센트, 연금공단이 칠 점 오팔 퍼센트, 외국인이 십이 점 구육 퍼센트인데, 에, 네이버 그, 이, 말하자면은 그, 어, 내용에 보면은 네이버의 그 금융 그 정보에 의하면은 홍콩, 상하이 등이 이제 눈에 띕니다. 어, 그런데 한진칼의 최대 주주는 조원태로서 오 점 칠팔 퍼센트 밖에는 안 가지고 있는데요. 전체 특수관계자 포함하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한진칼에 또 그 외국인 지분율이 있는데 십사 점 육오 퍼센트를 가지고 예, 가지고 있고, 그 중에서 이제 이, 이 눈에 띄는 게 제이피 모건 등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Throughput 손익 내용에 와서, 어, 매출은 이조 팔천억이 일 분기에 달성이 됐는데 전년 동기보다 무려 육십 퍼센트나, 어, 증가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여객의 그, 그 수요가 많이 늘었다 이거보다는 아마 그 대한항공이 화물적으로 그 전환을 한 그런 결과로 이미 뉴스 보도에 나와 있죠. 그런데 문제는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가 백십삼 퍼센트나 크게 증가했다는 것이고, 어, 그리고, 어, 이 항공연료비는 예, 재료비 성격으로 인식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무려 육천육백삼십삼억 원이나 나갔기 때문에 이것도 보면은 전년도 동기보다 백이 퍼센트나 크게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매출도 증가한 거는 사실이지만은 그 이 매출 재료비하고 항공연료비가 크게 나갔다, 아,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매출 재료비는 이게 그 이 여객이나 그 화물 운송에 있는 매출 재료비 성격이 아니고, 어, 대한항공은 항공우주 사업 부분이 별도로 또 있습니다. 거기에 에, 해당하는 매출 재료비에 해당하겠고, 어, 항공연료비는, 음, 말하자면 여객 및 화물 운송 그 원가에 들어가는 어떤 연료비로 그렇게 구분이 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어, 결과적으로 Throughput은 사십구 점 사 퍼센트 증가한 거로 금액상으로, 그러나 이제 throughput율로는 오 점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어, throughput이 그래도 사십구 점 사 퍼센트가 증가했기 때문에 운영비용이 삼 점 이 퍼센트뿐이 증가를 안 시켰어요. 예, 그 결과 어, TOE 생산성은 일 점 오팔로서 영 점 사구 포인트가 크게 상승을 하는 바람에 영업이익은 칠천육백칠십육억 원이 달성을 했고, 어, 그렇지만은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는 이백구억 원이 적은 수치로 그렇게 산출이 됩니다. 이것은 이제 재고자산하고 연관이 좀 돼 있는 건데요. 예, 모든 게 이제 그 한 사업 업종이 아니기 때문에 예, 이 차이는 아마 크게 그 분석의 의미를 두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문제가 있다고 보여지는 것은 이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이 재공품이라는 게 항공 <clears throat> 우주사업 아, 부문의 그 재공품으로 그 해석이 되거든요. 이게 이제 이백십육 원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이제 그 원재료라는 게 이제 항공유로 그 인식이 되는데 요거는 그 금액이 줄었고요. 저장품 등은 아무래도 그 항공기 유지보수용 자재들 아니겠느냐 이렇게 봐집니다. 아, 전체적으로는 재고 자산이 오백칠십구억 원, 뭐 오백팔십억 원 정도가 증가를 했습니다. 어, 재공품의 증감액이 항공우주사업부문 원가에 반영되지 않은 것으로 관찰된다는 게 결론이겠습니다. 아, 이것은 다음 장에 좀 소개를 하겠습니다. 비용의 성격적 분류라는 것을 기업들은 그 공시를 하게 돼 있는데, 그 공시 내용에 보면은 항공우주원가 하나뿐이는 나오는 게 없고요. 재고자산의 변동이라든가 원재료의 사용, 예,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그 저게 들어가야 될 거예요. 항공연료하고 같은 음, 음, 성격이 될 것 같은데 이런 것은 좀 없고, 어, 그 원재료 사용은 이제 그 비용 쪽으로 그 결산이 돼 있습니다만은, 예, 그래서 그 매출원가 재료비는 그 항공사업 우주 부분의 그 재료비라고 인식하면 될 것 같고 육십사 점 팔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운영비용은 이십삼 점 오 퍼센트가 증가했는데 이 여기 예, 일억 구천억 원 정도의 그 항공연료류가 육천억 정도가 들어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스루풋은 예, 항공연료율을 그 재료비 쪽으로 어, 넣어서 인식을 했고, 그래서 그 현장 운영 비용에서 그걸 빼가지고 산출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손익 내용이.
어, 그리고 그 이 항공 연료비 포함한 그, 그 현장 운영 비용은 일조 팔천억 원으로서 어, 전년보다 이십오 점 오 퍼센트 증가했지만 총 제조 비용에 비해서는 일 점 삼 퍼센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이것은 상대적으로 재료비 가격이 예, 상승했다, 이렇게 이제 인식을 할 수 있겠죠. 어, 총 제조 비용의 갭이 있습니다. 피큐 총 제조 비용에 이 차이가 있는데 <clears throat> 이것이 이제 그 앞에 그 나온 비성분에서 재고자산 변동액 범위가 있었는, 예, 예, 그 차이여야 되는데, 예, 대한항공은 그 비용의 성격적 매출원가 내역에 재고자산의 변동 내역을 그 비공개하고 이, 있고, 그 매출원가 산출의 그 로직 구조가 아, 표준적이지 않다 하는 게 이제 벌써 그 이미 비성분 데이터에 그렇게 이제 표시가 되어 있는 게 문제가 좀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운영비용 중에서 종업원 급여가 삼천칠백억 원대가 집행이 됐는데, 에, 직원이 육백이십사 명 감소시켰고요. 어, 인당 평균 임금이 에, 이천, 이천만 팔십 원이 되겠, 아니, 팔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전년보다 일 점 칠, 아, 이, 일백칠십만 원이 하-, 감소했고, 어, 하락률은 칠 점 육 퍼센트. 어, 임금 본봉이 깎였다, 이렇게 좀 봐지는 거죠. 연간 한 팔천삼백만 원 정도. 이거를 보면은 아무래도 그, 이, 저임금이 아니고 고임금 임금자들을 많이 내보낸 결과가 아니겠느냐. 아, 이렇게 이제 판단이 됩니다. 어, 공항 관련비가 십 점 육 퍼센트 그 증가를 했고요. 연료비 자체는 백이 점 일 퍼센트. 이건 손익계산서에 바로 반영을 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 이 단계가 이제 피큐 총 제조 비용의 차이를 파악하는 건데, 에, 재고자산 명세를 보면은 그 주로 그 재공품이 이백십오억 원이나 증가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가공비, 예, 비성분 내용에는 하나도 반영한 게 없습니다, 회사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석할 거냐 그러면은, 에, 요게 이제 비성분 쪽에서는 마이너스로 표현돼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없으니까, 없으니까 거꾸로 매출원가를 증가시켜서 매출이익이 더 나오게 했다. 아니, 가뜩이나 좀 이익을 좀 많이 내야 될 입장인데 줄여서 조정을 해서 계산한다? 이게 이제 근본적으로 그, 그 대한항공의 그 매출원가 그 개념이 객관적이지 못하고, 어, 좀 비합리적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는 거죠. 어, 그래서 그 항공우주 사업 부문의 불투명성이 있지 않겠냐, 저는 이렇게 일단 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현금 흐름표 기준 전체 재고자산의 증가액도 어, 차이가 있습니다. 어, 이 백이십사억 원이나 차이가 있는데 이 정도 차이면 분명히 무슨 어떤 특별 원인이 있어야 되거든요. 현금식으로 읽으면은 어, 현금이 사백오십오억 원이 나갔다 그러면은 에, 재고 자산이 사백오십오억 원이 증가해야 되는데 무려 오백칠십구억 원이 증가했거든요. 그러면 어느 하늘에서 백이십사억 원이 어디서 떨어져서 재고가 증가했다. 이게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거든요. 어, 그러면 무슨 무슨 합병이 있든지 뭐 이런 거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어떠한 설명도 찾을 수는 없고요. 어, 전년도 동기는 또 뭐 큰 차이는 아닙니다만 어쨌든 맞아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예, 한마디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다 이렇게 훑어봐도 어, 대한항공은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가 어, 불투명하다. 아, 이렇게 이제 판단이 됩니다. 어, 이런 것을 따지는 것 자체가 그, 이, 이 말하자면은, 음, 결과, 원인, 결과를 제가 지금 쭉 설명하면서 어느 정도는 그렇게 피력을 했다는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이렇게 그 비유를 좀 드리는 거고요. 에, 경영평가지표에 와서 일반적으로 그 사업 부분이 여러 그래도 다 제조업이라면은 이게 그 두 가지가 비교 가능한데, 이 그 재고 회전율은 항공우주 원가에만 적용이 되는 것으로 그렇게 이제 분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회전율은 영 점 영 회전이 상승을 해서 영 점 이 회전, 그 소수점 한 자리로는 그렇게 그 상승한 거로 되어 있는데, throughput율은 좀 떨어졌죠. 그런데 이제 이것은 더블유씨아이에이아이는 부분에 대한 얘기고, 그 다음에 이제 throughput율은 전체를 분석하기 때문에 비교의 의미를 둘 수가 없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어, 어쨌든 그 유효한 다른 평가 지표는 매출 채권 수금 속도는 이 점 사 회전으로 크게 향상이 됐고, 또 매입 채무 그 지급 속도도 어, 향상이 된 것은 맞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회사가 제시한 그 이 원재료 가격 추이, 여기 항공유 나오죠. 에, 경비로 떠는데 이제 이 원재료로 분명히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 비성분에서도 그거를 재료비 성격으로 해가지고 원재료의 사용 쪽으로 내 가지고 그, 그 계산을 해야 될 텐데 이걸 또 그 비용으로 또 다 떨었단 말이죠. 음. 어, 뭔가 그 매출원가 계산하는 게 좀 뭐가 마음에 안 듭니다. 예, 어쨌든 그 이 항공유가 어, 국내에서 는 가격은 삼십사 점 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 해외에서 구입한 것은 사십 점 삼 퍼센트가 상승을 했다. 그 상대적으로 제품 가격이라는 게 이제 그 여객하고 그다음에 이제 화물 운송 가격이겠죠. 어, 여객 그 운임은 육 점 삼 퍼센트 국내선 인상됐고, 어, 달러로는 사 점 일 퍼센트, 어, 국제선은 일 점 구 퍼센트뿐이 안 올랐고, 달러로는 이제 이 점 사 퍼센트가 이제 하락한 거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원화 가치가 이제 하락하면서 어, 달러가 강세가 돼가지고 어, 이런 율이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문제는 이제 그 대한항공이 돈을 번 게 여기 나와 있듯이 에, 일 분기에 국제선의 그 화물 운송비가 삼십사 점 이 퍼센트, 어, 달러로 하는 것은 이십칠 점 칠 퍼센트가 가격 인상이 됐다. 근데 이제 그 이 여객운임 쪽에서는 어, 작년에 이미 에, 칠십 점 육 퍼센트, 그 다음에 달러로는 칠십오 점 칠 퍼센트가 작년에 이미 여객운임이 인상이 됐기 때문에 에, 아무래도 그 예를 들어서 제일 가까운 일본을 가든 아니면 대만을 가든 에, 동남아를 가든 에, 그 국제선 그 여객운임은 에, 장, 뭐 옛날에 갔던 분들의 그 기억상으로는 한 두 배 가까이나 아, 그 가격 인상이 그 여객 그 항공비가 오르지 않았겠냐. 가까운 경우에는 이제 저가 이 항공으로들 많이들 가는데 이 저가 항공은 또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하기도 합니다. 어, 어쨌든 그 원재료 가격이 인상됐을 거라는 추정은 좀 확인된 거고요. 어, 스루풋율은 또 하락을 상대적으로 했는데 가격이 내렸다는 것도 있지만 상대적으로 예, 원재료 가격이 오른 만큼 예, 그 판매 가격은 그렇게 크게 올리진 못했다. 아, 이렇게 이제 그 인식을 할 수도 있겠어요. 아, 그래서 어느 정도 그, 그 어떤 그 논리적으로는 그 재고자산의 어떤 그 재고자산 및 매출원가 아, 투명성은 일부 설명은 된다 하지만은 에, 저는 그 아까 그 이, 이 뭐 전 단계에서 비교했듯이 에, 좀 불합리한 점이 많다. 저는 그렇게 에, 판단이 됩니다. 뭐 분식회계를 했다 여부를 떠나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아, 좀 음, 원가 계산하는 방법이 그 합리적이지 않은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에, 현금 재무지표를 보면은 에, CAPEX, 그 자본적 지출은 음, 투자는 없고 거꾸로 유형 비유동자산이 에, 감소를 해서 팔백육십오억 원이 감소를 했습니다. 어, 그 다음에 그 이에이티 세후 현금 순이익은 일조 삼천억 원대로서 전년 대비, 전년 동기 대비 사 점 삼 퍼센트 어, 상승했습니다. 이런 건 이제 주가 상승 요인에 또 들어갈 수 있겠어요. 그리고 이자부채 레버리지율이 채권자한테 이천사백육십팔억 원을 갚아가지고 어, 레버리지율이 그 사십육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이 점 오 퍼센트 어, 내려갔는데요. 어, 이런 돈이 돈을 벌어서 갚은 것도 있지만은 에, 에, 주주잉여 현금흐름 전년도에 삼조 한 삼천억가량의 유상증자가 있었습니다. 어, 그거에 의해서 그 재원이 조금 마련이 됐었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에프이엠 최종 삼백이십육억 원의 현금이 유출이 됐다 이렇게 이제 분석이 됩니다. 어, 리스크 대비 현금 버퍼율은 그 삼십 점 팔 퍼센트, 유상증자 했을 때는 육십사 점 이 퍼센트로 높았는데 에, 바로 그 이 일 년 만에 삼십칠 점 팔 퍼센트로 어, 현금 차, 현금 탄환은 반 정도 줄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이익잉여금률은 그 더블 이상 음, 증가를 했습니다. 이제 그 옛날 적자 행진하다가 이제 이제 육십일 년이나 된 큰 기업이지만은 예, 이익잉여금 이제 증가가 이제 십육 퍼센트다 하면은 이제 첫 걸음마 다시 예, 환갑을 해가지고 환갑, 환갑, 환갑이라고 그러나요? 이제 한 뭐 두 살짜리 정도의 이익잉여금, 어, 걸음마 정도 걷고 있는 그런 수준의 그 이익잉여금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 서두에 이 했던 것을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리는 거고요. 어, 이 그 대한항공은 예, 여객이나 화물이나 그 비행기가 한번 운행할 때, 예, 그 좌석당, 예, 아니면 화물은 화물 그 면적당, 예, 스루풋을 얼마나, 아, 많이 올릴 수 있느냐, 아, 이런 평가 지표를 개발해 가지고 사업 계획을 할 수 있겠다. 아, 이런 거죠. 원가 회계는, 어, 지금 항공우주 부문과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여객하고 화물이 예, 그 비용의 성격 분류에서 어, 제대로 인식을 못하고 분류도 좀 마음에 안 들게 돼 있고 비합리적으로 돼 있는 것 같고, 마음에 안 든다기보다는 비합리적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 어, 그런 의미에서 어, 대한항공의 그 어떤 그 매출원가 구조는 많이 개선이 돼야 되지 않겠냐. 차라리 항공우주 사업 부분을 자회사로 만들고 어, 대한항공은 본연의 그 여객 및 화물 운송으로 승부를 어, 보는 것으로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어, 싶습니다. 그래서 원가 회계 개념으로는 그 연말 매출 예측을 하는 게 의미가 좀 없어져서 어, Throughput 개념으로 그 접근을 해 보면은 예, B 매출 전략이란 것은 이제 매출 전략, 이게 항공 연료유까지 포함입니다. 아, 이렇게 하면은 한 십일조 정도 매출은 일으킬 수 있겠다. 아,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어, 그, 그래서 어, 계약을 그 십일조 정도로 그 한다 그러면은 예, 오너하고 그 합의하는 거죠. 이 정도 그 이 실적, 매출 실적을 올려보겠소. 어, 그러면은 한 이조 팔천억 정도 어, 남는 거로 그렇게 됩니다. 근데 그 목표는 뭐 삼조 정도 해저, 했어야 되지 않겠냐 하면은 조금 더 노력을 해서 어, 이 여객 운임이나 아니면은 그 화물 운임 등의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조금만 예, 하반기에 좀 올릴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좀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이 재고 회전율을 어, 소개한 대로 티피에스로 가정해서 그 회전율이 영 점 칠 칠 회전이었다고 가정한다면은 예, 영 점 칠오 회전, 예, 팔 점 칠 퍼센트 증분을 한다면은 예, 매출이 십이조 구천억 원대, 그러니까 거의 십삼조 원을 달성을 하면은 예, 영업이익이 그 삼조 한 구천억 원 달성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throughput은 조금 어떤 그 접근 방법을 그 실제 그 해볼 수 있는 회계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어, 대한항공 일 분기 분석을 하면서 어, effect, cause effect, 우영우의 비유에서 좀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그 재고 회전율은 일반 제조업의 재고 회전율이 아닌 티피에스, Throughput per 어, shelf, 그러니까 좌석당 throughput을 얼마나 올릴 수 있느냐, 일 회 운항할 때 얼마나 만석을 채울 수 있을 거냐, 아, 뭐 이런 것들이 그 수익을 내는데 가장 큰 요인으로 다가온다는 거죠. 아, 이런 그 비유를 드리면서 대한항공 일 분기 실적을 어, 분석해 본 내용을 말씀드렸고요. 이제 곧 뭐 팔월 중순까지 이 상반기 실적들이 나올 텐데, 에, 제가 지금 얘기한 대로 항공우주 사업 부문과 아, 그 다음에 여객 화물 운송 사업 부분을 제가 좀 임의적으로 어, 식별을 해가지고 어, 분석을 다시 한번 해볼 수 있는 기회를 갖고자 합니다. 아, 다음에 에, 그런 동영상을 또 어, 공개를 할 수, 에, 하는 일이 되면은 또 한번 좀 봐주시길 좀 바래요. 아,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